자, 587. 문제는 읽어서 파악하고 있지?
네.
여기 OA의 길이를, 반지름을, 부채꼴의 반지름을 R이라고 두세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주어진 각이 부채꼴의 중심각이 3분의 파이, 즉 60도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OB 길이가 R이고요. 여기가 30도니까 여기 각은 이게 2대 1이제. 이게 60도면은 60도의 코사인. 그죠?
네.
이걸 삼각비로 나타내면은 OB에 대한 OC의 길이비 있잖아요. 그래서 OB를 R로 놨으니까 OC 길이는 2분의 1 R이다. 맞지?
네.
그 다음에 이쪽에 BC 길이는 2분의 루트 3R 되나?
네.
피타고라스 정리로 해도 되고 삼각비로 해도 되고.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뭘 줬냐 하면은 거기에 BOC 삼각형의 넓이를 줬죠. 이 넓이. 이 넓이가 18 루트 3이라고 줬어요. 그럼 이제 R 구할 수 있겠네. 2분의 1 곱하기 이 BOC 삼각형 쳐다보세요. 밑변이 2분의 1 R이고 높이가 2분의 루트 3 R이야. 여기까지 루트 3 없애고 R제곱은 8 곱하기 18 됐나? 이게 16 곱하기 9, 이게 4 곱하기 3의 제곱이네. 그죠? 그래서 R은 양수만 되니까 12제. 12. 자, 그때 우리가 구하는 건 여기 빗금친 부분의 넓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빗금친 넓이는 부채꼴 OAB 이 넓이에서 부채꼴 OCD를 뺀 거고요. 여기 3분의 파이 이렇게 하고 여기 길이가 12였어요. 여기 중심각은 3분의 파이고 OC는 6이죠. 반지름이. 그러면 이제 넓이 구할 수 있지. 2분의 1 R제곱 세타. 이거 라디안각일 때는 세타 이용하면 되지. 2분의 1 R제곱 세타. 이렇게 계산된다. 그죠? 6분의 파이 묶어내면 144 빼기 36. 18파이 나와요.